롯데쇼핑이 사모펀드 IMM 프라이빗 에쿼티와 손잡고 국내 가구 일 위 기업인 한샘을 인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쇼핑은 가구업과 유통업의 시너지가 클 것으로 기대하고 우선 삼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최보윤 기자입니다.
롯데쇼핑의 한샘 인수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한샘 인수를 추진 중인 사모투자펀드 IMM 프라이빗 에쿼티가 공동투자자로 롯데쇼핑을 최종 낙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아이엠엠은 한샘 최대 주주인 조창걸 명예회장 등 특수관계인 일곱 명의 보유지분 삼십 퍼센트를 경영권 프리미엄과 함께 인수하기로 하고 공동투자자를 물색해왔습니다. 롯데쇼핑은 이로써 아이엠엠이 설립할 펀드에 삼천억, 삼천여억 원을 투자해 한샘 지분 오에서 육 퍼센트 정도를 쥐게 될 전망입니다. 우선 한샘의 경영은 아이엠엠이 맡게 되는 구조지만 롯데는 우선 매수권을 보유해 향후 경영권을 넘겨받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롯데쇼핑에 앞서 엘엑스하우시스도 삼천억 원 규모의 출자를 결정하며 한샘 인수에 강력한 의지를 보여왔으나 아이엠엠이 롯데쇼핑을 택하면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동안 기업 엠앤에이에 다소 소극적이었던 롯데가 한샘 인수에 적극 나선 것은 그만큼 시너지가 클 것이라는 판단이 깔린 겁니다. 아무래도 롯데백화점과 롯데하이마트, 롯데홈쇼핑 등 유통업과의 시너지가 크고 더 나아가 롯데건설과의 협업까지 기대할 수 있어서입니다. 또 경쟁사인 신세계그룹과 현대백화점그룹이 각각 까사미아와 리바트 등 가구업체를 품고 있다는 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가구 인테리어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고 한샘 역시 지난해 연매출 이조 원을 기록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올렸습니다. 업계에서는 지난해 십조 원 규모였던 홈퍼니싱 시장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팔조 원 규모로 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최보윤입니다.